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오늘 이십육 일 일군물, 물이 많이 찼고요. 오늘 소형 여덟 척, 안강망 스물한 척, 유제망 두 척, 자망 세 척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배를 한번 보면 지금 안강망 그 잔조기와 칠석조기 작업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지금 가나다라고 시작합니다. 네, 첫 번째 배 거의 비슷하게 잡혔기 때문에 첫 번째 배 상세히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등태거, 그 다음에 달고기, 배에 달 같은 점이 있어 달고기라고 합니다. 보시면 한 아홉 개 더 밑에 열여덟 개 정도 깔려 있고요. 위에 여섯 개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밴댕이, 선어꽃게, 복, 삼치, 돔, 그리고 병어, 덕자병어, 세 마리 덕자병어, 그 다음에 병어, 사십 미, 삼십 미 병어, 그 다음 풀치, 세띠 풀치, 예, 두띠 풀치, 실치, 실치도 먹갈치입니다. 목포. 그 다음 두띠갈치. 예, 보시면 거의 비슷하게 잡혔어요. 지나가면서 보이는 어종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조기 섞여 있는 거, 여기 지금 모양 잡힌 건 칠석조기라 해서 위에는 큰 놈이 한 백사십 밀리미터 정도 큰 놈이 들어가 있지만 아래는 좀 작은 게 섞여 있어요. 그 다음에 대하, 백오십 밀리미터 대하, 잔조기, 민어, 밴댕이, 예, 전부 잔조기입니다. 이 조기가 이제 막 섞여 있는, 크기는 따로 선별 안 돼 있고 아마 키로수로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칠석조기, 상어 큰 거 하나 보이고요. 조기도 보입니다. 서대, 한가오리도 하나 있고요. 서대, 똥문 건너서 조기가 많이 보입니다. 자잘한 놈이 많이 섞여 있어요. 그리고 마리갈치, 안강망 조기는 음, 맛은 진짜 선별은 안 돼 있지만 이제 맛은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. 예, 대하, 오늘 대하도 많이 잡혔죠. 꽃게, 여기도 대하, 조기, 얼음으로 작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예, 이제 자망으로 넘어왔고요. 예, 여기는 암꽃게, 수꽃게 있는데 좀 씨알 작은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얼음으로 덮여 있지만 한 킬로에 오, 육 미짜리 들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잘 안 보이지만 얼핏 보이는 크기로는 오, 육 미 좀 작은 사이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예. 작은 게 알이, 아니, 작은 게 살이 더 많이 차서 좋다고 하네요. 예, 자망갈치 보이고요.
도띠, 다띠. 예, 조기 마지막으로 예, 유자망 조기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백사십 미 조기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